오늘 밤 홍콩에서 열린 팬미팅에서 김수현은 팬들이 준비한 특별한 영상 선물을 보고 감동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 순간은 팬미팅에 참석한 모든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남기며 팬들과 김수현 모두에게 잊지 못할 소중한 추억이 되었습니다. 홍콩 팬들이 정성껏 준비한 이 영상은 김수현의 연기 인생을 되돌아보는 다양한 장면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동안 김수현이 걸어온 길을 담은 이 영상에는 팬들의 진심 어린 메시지와 함께 그를 향한 강한 지지와 사랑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특히 이번 팬미팅을 맞아 홍콩 팬들은 모든 준비를 철저하게 계획하고 실행했습니다. 배너 디자인부터 공간 장식, 그리고 에스엔에스를 통한 홍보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이 체계적이고 꼼꼼하게 이루어졌습니다. 팬들의 이러한 깊은 애정과 노력은 팬미팅을 더욱 감동적이고 의미 있는 행사로 만들어주었습니다. 영상이 끝난 후 김수현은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의 얼굴을 타고 흐르는 눈물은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선사했으며 그 순간은 김수현이 단순한 멋진 외모의 배우가 아닌 팬들의 진심을 깊이 느끼고 감동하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잠시 눈물을 닦고 마음을 가다듬은 김수현은 떨리는 목소리로 팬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모든 분들을 기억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 매번 행사에 참석할 때마다 익숙한 얼굴들을 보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여러분을 다시 만나게 되어 정말 행복합니다. 그의 이 말은 팬들의 마음을 깊이 울렸고 현장에 있던 많은 이들이 함께 감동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번 팬미팅은 단순히 팬들과의 만남을 넘어 김수현이 팬들의 사랑과 지지를 직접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었습니다. 이 행사는 김수현과 그의 팬들 사이의 강한 유대감을 증명하는 동시에 그들이 서로에게 얼마나 큰 의미를 가지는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김수현이 눈물을 흘린 이 순간은 팬미팅의 하이라이트였으며 그가 팬들에게 얼마나 깊은 감사를 느끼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장면이었습니다. 이번 팬미팅 이후 김수현과 홍콩 팬들 사이의 관계는 더욱 깊어지고 강해질 것입니다. 팬들은 그의 진심 어린 반응에 감동을 받았고 김수현 또한 팬들의 사랑에 더욱 큰 감사와 애정을 품게 될 것입니다. 이번 팬미팅은 김수현과 그의 팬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남겼으며 팬들이 준비한 특별한 선물은 그의 마음에 오랫동안 남아있을 것입니다. 김수현과 팬들 사이의 이 특별한 관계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며 그들의 유대는 더욱 단단해질 것입니다. 김수현이 흘린 눈물은 단순한 감정의 표현이 아니라 그가 팬들과 얼마나 깊이 연결되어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이 특별한 순간은 팬들에게도 큰 의미로 다가왔으며 앞으로도 김수현을 향한 그들의 사랑은 계속해서 이어질 것입니다.
이날의 팬미팅은 김수현과 그의 팬들 모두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으며 그들이 함께 나눈 이 순간들은 오랫동안 기억될 것입니다. 김수현은 앞으로도 그의 팬들과 함께 더 많은 특별한 순간들을 만들어 나갈 것이며 팬들은 그를 향한 사랑과 지지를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유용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피드백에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을 클릭하세요. 후속 알림을 설정해주세요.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하다.